이곳에선 다채로운 경험을 마주할 수 있죠. 다양한 모습으로의 여행! 모험 중 시시각각 덮쳐오는 긴장감.
방치형으로 구현했다고 합니다. 네, 저니 오브 모나크가 물론 방치형 맞고 특유의 재미 방치형으로 구현했다. 저니 오브 모나크가 저니 오브 모나크가 군주랑 여덟 명의 영웅하고 세계를 탐험하는 이야기를 조명할 예정이라고 얘기하면서 이 사람하고 이제 자세한 얘기를 나눠봤다고 합니다. 박선우 개발 피디라고 하네요. 이 사람이 김재룡 개발실장 이 두 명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저니 오브 모나크란 어떤 게임이냐? 저니 오브 모나크는 리니지 아이피를 바탕으로 한 방치형 게임이다. 리니지를 다양한 연령층이 즐길 수 있도록 하는 하자는 목표에서 파생된 프로젝트이기도 하다. 초반에는 간단한 조작으로 게임을 즐기다가 익숙해지면 리니지 특유의 재미를 하나씩 경험할 수 있도록 콘텐츠를 디자인했다. 후에는 리니지의 대표적인 콘텐츠인 공성전까지 즐길 수 있도록 준비 중이다. 이걸 공성전까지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치형 장르를 어떻게 녹여낼지 고민하면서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게 녹여냈다고 하고요. 아이템 습득과 피브이의 재미, 캐릭터 성장을 구현하는 데 집중했다. 그래서 또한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선택적으로 피브이피 콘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콘텐츠를 구상했다. 엄청납니다. 피브이피까지 선택적으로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대박이죠. 그래서 개발 과정에서 어려웠던 점은 뭐냐? 끊임없는 성장, 전략 전술, 그 다음에 전투의 긴장감을 구현하려면 신경을 써야 된다. 최종적으로 상대 유저에게 공격받는 불안감을 낮추고. 아니 이분의 방치형이야 이 뚜먹이야. 아니 방치형이잖아. 상대 유저한테 공격받는 불안감을 낮추는 게 뭔 말이냐고. 아니 방치형이야. 리니지 아이피인 거지 리니지가 아니잖아. 신이냐? 성장에 대한 재미를 유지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 엄청난 게임이네요. 그래서 리니지를 해보지 않은 유저들도 가이드에 맞춰 플레이하면 어려움 없이 즐길 수 있다. 이걸 해보지 않은 사람이 누가 하나 병할 거. 간단한 플레이가 특징의 방치형 장르와 복잡한 전략과 시스템에 얽힌 리니지를 어떻게 융합했냐. 엄청난 게임이니까 또 이거 융합 어떻게 했냐. 아, 방치형 게임이지만 리니지의 재미를 희석시키지 않았다. 혈맹전쟁, 공성전, 보스 공략 등 핵심 콘텐츠의 재미는 여전히 살아있다. 엄청납니다. 그리고 방치형 요소는 해당 콘텐츠를 부담없이 즐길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이다. 아, 이제는 뭐 별소리를 다 내요. 자동화 시스템으로 성장의 편리함을 더하고 리니지의 재미를 원하는 분들에게 플레이 긴장감과 성취감을 드리겠다. 예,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니 오브 모나크의 시각적인 분위기와 기존 리니지와 많이 다르다. 아니 시각적인 분위기가 달라? 아니 이거 어떻게, 아니 어떻게 다르냐 도대체. 리니지하고 이 뭐가 다른 거야? 단 일도 달라 보이는 게 단 일도 없거든요 지금. 말이나 나 지금 무슨 뭐 말이면 다 똑같은 줄 알아 이게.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하는데 차별화했다고 합니다. 엄청납니다. 차별화까지 했어요. 그래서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구현한 고품질 그래픽을 활용했다. 이와 별개로 시각적으로 독특한 느낌을 주기 위해 리니지 더블유에서 영웅 소환을 담당하는 페일러의 디오마라 콘셉트를 구현했다. 이거 그냥 갖고 왔다 이겁니다. 그래서 가벼운 느낌을 살리기 위해 토이 카메라 표와 카툰 렌더링을 일부 적용하기도 했다. 엄청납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를 다 적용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유엑스와 유아이는 어떤 콘셉트를 강조하려 했는지 궁금하다. 유저들이 게임에 빠르게 적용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직관적인 유엑스를 적용했다. 주요 메뉴 조작이 필요한 버튼을 하단에 배치시켜 일관된 조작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도록 디자인했다. 차라리 이걸 없앴으면 더 나았다 라는 생각 듭니다. 그래서 그냥 없앤 게 아니라 이걸 만약에 이거를 누르면은 여기가 생기고 이거를 안 누르면 없어지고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았나. 밑에 하단 부분을 없애버리는 게 더 나아요. 그냥 플레이하는데 더 거치장스럽습니다. 자꾸. 주요 성장 요소인 주사위도 크게 제작해서 보상 아이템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나이 들었다 이거야. 이거 하는 사람들은 나이가 처 드셨으니까 눈이 안 좋으시잖아요. 눈을 이렇게 가까이 대시면서 이렇게 보셔야 되니까 그런 거 필요 없고 큼직큼직하게 나이 드신 분들이 잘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했다라고 합니다. 전반적인 유아이 톤은 리니지와 중세 특유의 무게감을 유지하고 방치형 게임에 어울리는 밝은 분위기를 동시에 드러나도록 만들었다. 그런가요? <laughs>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하고요. 스킬 연출, 카메라 조정, 데미지 수치 표현 효과에도 포인트를 넣어 보는 맛을 살리기 위해 노력했다. 엄청난 노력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팔백만 예약을 하고 있었던 저니 오브 모나크의 실체였고요. 그래서 저니 오브 모나크 출시를 앞두고 유저들한테 전하고 싶은 말이 뭐냐. 그 저니 오브 모나크는 부담 없는 플레이로 캐릭터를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는 게임이다. 리니지 본연의 즐거움과 차별화된 재미를 즐기도록 만들었으니 즐겁게 플레이해 주시길 바란다. 엄청납니다. 카툰 렌더링이 있었나 봐요. 나도 모르겠어. 아무튼 이때 그냥 나는 잘 모르는데 있는 것 같아요. 잠깐만 접속해도 매일 성장하는 캐릭터를 관리하면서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하다. 편하게 즐기는 게임 저니 오브 모나크를 한 번만 플레이한다면 그 매력에 빠지실 것이라고 자신한다. 엄청난 자신감이 또 뿜뿜합니다. 역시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가 이런 회사였습니다. 역시 자신감이 어마무시합니다. 저니 오브 모나크를 단 한 번이라도 플레이하신다면 그 매력에 빠질 거라고 자신한다고 합니다. 이런 엄청난 게임을 또 개발했잖아요. 엔씨소프트가 대단합니다. 역시 박수를 안 쳐줄 수가 없고요. 대단한 그런 게임이 또 나왔다. 뭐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하고요. 그래서 엔씨소프트의 저니 오브 모나크 리니지 특유의 재미 방치형으로 구현했다고 하는데 <laughs> 이게 무슨 특유의 재미인지, 아니 특유의 재미가 어떤 게 있는지 나는 그걸 먼저 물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면서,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